아, 일단 차를 해도 될까?
예,
안 되겠지?
시작했음.
사양? 갑자기?
시작했어요, 안 돼. 화장실 갔,
그래서 우리 뭐 할 거임?
뭘로? 아, 근데 이게 좀, 이게 좀 많이 거슬린다.
포세하자.
이거 오리님 프로필이 여기에 너무 대놓고 <laughs> 떠 있는 거.
<laughs> 아, 좀 그렇긴 하겠지.
저거 겁나 거슬리네, 저. 예전이 난더 나았던 것 같아.
포세이큰 한다고?
예전엔 뭐였는데?
보세 에반데.
포세이큰 하자.
어, 오케이.
왜? 나 요즘 어나한테도 포세하려 하는데.
그럼 뭐하지? 보세 아니면은. 어이, 뉴모, 폭탄집 떠!
응, 포세 아니면. 시끌벅적 생방.
아, 나 영상 찍는다.
들어와!
뭐, 뭐?
들어와, 들어와,
폭탄집 들어와!
어, 공섭이지?
들어와.
당연히 공섭이지.
공섭이지?
폭탄집 오프.
다 들어왔네.
영상을 찍기 위해 저는 여기
가자!
야래. 어, 오리,
기다려봐.
진우,
나 영상 찍
오리,
진우 먼저 떠. 야, 진우 들어와.
어?
진우 들어와.
오리님, 하실 거면 들어오세요.
야, 나, 나 그 겁, 나 그거 겁나 잘하는데, 진짜로.
진우 먼저 들어와.
아.
야, 너 왜, 너 왜 케이크냐?
이건 아니지, 수.
이거 나 스킨 뽑은 거임. 기적의 확률로 에픽을 뽑았다.
얘들아, 나랑 할래?
뒤졌다.
얘들아, 나랑 할
알겠네.
기모띠하게 폭탄을 얌얌얌.
사람.
아, 아, 폭탄 터트리려 했는데.
아, 나도 영상 찍을 거라고 조용하라고.
야를,
그럼 나도 여기 먹어버려.
야, 유비머즈 나랑 하자.
아, 야를, 오케이!
잘 가시고.
자, 영상 찍을 겁니다. 예.
당신도 갖다 폭탄 박아놨지. 와, 양심이 있었네, 이 사람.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지보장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폭탄치.
모서리 공략 다, 모서리 먼저 다 먹어야 돼.
근데 미리 하고 있어요, 이미. 저는.
야, 어떻게 다 피하는겨?
잘 가시고.
어딨어, 근데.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니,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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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다 피해?
아이고, 어, 부인이 지금
내가 봤을 때 여기는 죽을 것 같아.
나이스!
폭탄 다.
잘 가.
벌써 두 번, 오, 두 번 터졌어, 벌써.
어, 그렇구나. 오케이, 오케이.
과연? 오, 오, 과연?
어, 이 사람 모서리만 박아놨네.
오, 붐! 오, 일 대일.
<laughs>
어, 모서리, 모서리 공략. 어떻게 될까?
찾죠?
아, 안 됐네. 다음에 스페 나랑 더, 어우, 시끄러워라.
들어와. 스페, 들어와.
그냥 빨리 지고 뉴비랑 할래. 꼭 이런 말 할 때면 안 죽더라. 나이스!
아, 누가 먼저 죽어? 오, 나,
이걸 이기노 진우 나가.
어, 어,
어, 둘 다 이쁜 스킨이네.
나는, 어, 그래. 누가 극이구만.
들어와라. 뒤졌군, 젠장.
<laughs>
<laughs> 잘 가라.
너무, 어, 나 이거 안 선택했, 어, 아니, 나 이거 선택 안 했다고요.
나도 기모띠하게 먹어버려.
원래 위에 선택했는데.
잘 가라.
오리, 오리, 오리.
잠깐만.
어?
오리, 오리, 오리.
아니, 망했다.
왜?
너 나랑 게임
기모띠하게 먹어버려.
일단은 여기,
오케이, 야, 일로 와. 너 뒤에, 너 뒤에, 너 뒤에, 너 뒤에, 나.
어,
야, 이거 뚱땡보.
붐이다.
이거, 아.
아, 뚱땡
이
<laughs>
뭐야?
자식, 설마.
그럼 나도 기모띠하게 먹어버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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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let's go.
나 기모티하게 먹어버려.
오케이, let's go.
이 폭탄이지, 이 사람아. <laughs>
어.
오, 뭐야, 이거.
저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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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너무나도 의심 가는 걸.
아니, 그럼 너무 재미가 없잖아. 재미가 없잖아.
이거 먹는다.
오케이.
이거 아니겠지?
먹어라.
안돼. 어, 어, 어,
난
먹어라.
양심상 이 위에 튀어나온 놈이 폭탄일 것 같아.
반파했다. 이걸.
<laughs> 그러니까 모서리를
먹어라.
네?
먹어야겠어.
아, 아, 아깝다. 너.
오,
아!
이거면 진짜 억까다.
아, 아이.
어, 아, 에이, 이걸 것 같아.
이걸 것 같아. 어, 아니네.
아, 진짜 근데 모르겠어. 뭘까?
그러니까 예측이 약감.
이걸까?
이걸 것 같은데, 이거.
아,
아, 졌어.
예, 내가 이겼다.
누가 오리야, 누가 오리야.
나랑 하고 있는.
여기, 여기, 여기.
어,
예.
아까 나한테 친추 보낸
살았다.
한번 지켜보자.
사람이 오리인가?
어어.
나
아, 다시 해,
<laughs> 스킨,
살았다.
다시. 아, 쓰레기가 넘치네,
스킨 저거, 귀여워.
이걸 턴.
다시 해.
저 루피 아니면 루피?
아! Oh, no, my hotspot. No,
루피랑 뭐 뭔가 다
아, 다시 해, 다시.
my hotspot.
합쳐졌네?
스페 다시 해.
휴!
스페 다시 해.
살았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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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잘 피해, 잠깐만.
맨디로, 맨디.
상상 못했는데?
<laughs> 이게 나.
스페 다시 하자고.
오케이, 들어와.
아이씨. 제발. 아! 안 돼!
여기, 여기.
안 돼,
주사!
어, 생리병 고수한테
안 돼, 안 돼.
맞다니까!
머리.
안 돼! 야, 야, 저번, 저번 다 피하는데?
시끌벅적이다, 오늘은.
있어.
이거 왜 이게 왜 내 거지? 아, 야무지게 심어버리기.
아니, 다 피하네?
아, 이러면 너무 쉬운데?
야무띠하게 먹어주세요.
예?
음, 먹어버리기.
아니, 이걸 다 피한다고?
음,
잠깐만.
야무띠하게 나도 먹어줄게.
어머, 어머, 음.
<laughs> 당신 나랑 전략 똑같지?
이거다.
알겠지?
어, 아니, 아니, 잠깐만.
아, 설마, 설마, 설마.
아니, 다 피하네? 다 피하네?
그러면 똑같이,
끝, 끝!
아! 아니, 어떻게 다,
똑같이 지금,
당신 나랑 전략 똑같구나.
아니, 어, 뭐, 어떻게 다
<laughs> 그렇네.
설마,
피하지?
똑같네.
하자, 하자, 하자.
당신도? 아닌데? 아닌데?
야, 야, 도대체, 야,
아, 참. 아, 이거 좀 어렵,
그럼 여기는 살겠네. 어. <laughs>
어떻게 다 피하는 거야?
자식, 설마, 나, 어, 설마?
저거 먹으면 뒤진다. 이 초코 먹는다.
오,
<laughs> 어?
오, 이거 아니거든?
둘 다 폭탄이었나?
그래, 뭘까?
살았다.
어, 뭐다.
그냥 자폭을
먹어라.
편이다.
생각했, 이번엔 폭탄일 것 같아.
아, 일단은 여기는 좀,
딴딴딴딴, 엄.
여거다.
이미 알았어. 일자지, 일자. 오케이, 확인했어, 일자야. 오빠도 저기 있죠?
진심임?
아우, 야, 왜 이렇게 잘해, 얘?
일단은 저는 알았어요.
이씨, 아, 터질 것 같아.
어디인지 알겠어.
어, 살았다.
위에일까 아래일까?
이게,
위에일까 아래일까?
그니까,
위에일까 아래일까? 어?
이게 무슨 말이야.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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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laughs>
아, 어디일까?
그냥 위야, 아래야. 위야, 아래야.
오른쪽일까 왼쪽일까?
이게 무슨 말이야.
<laughs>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아, 진짜.
너, 오!
어,
오케이, 오케이. 나, 나, 나 알아버렸어, 이제.
아, 진짜 정말 못하시네요.
오케이, 오케이, 살았죠?
감히 오늘은 안 살아.
못하시네요. 진짜 왜 이렇게 못하시, 왜 이렇게 못하실까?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잠깐, 잠깐.
어, 어, 이렇게 돼서
어, 뭐하지, 뭐.
여기 가지고,
입맛 떨어뜨리기 공격을 시전해야겠어.
살았다!
아, 설마 이상한 카드가 아니지?
아, 잠깐만.
들어와, 니모.
정말,
오케이! <laughs>
어려워, 아.
맨 뒤로 오시게.
내가 여기 나.
입맛
<laughs> 내가리야.
나이스!
떨어뜨리기!
나이스!
입맛 떨어뜨리기 민트색이다!
아, 진짜.
이겼다!
난 민트가 혐오를 한 적이 없어요.
한 판 더 해, 한 판 더 해.
민트색이다!
<laughs>
어, 초콜릿 칩.
난 민트가 혐오를 한 적이 없어, 이 자식아.
알아.
Come on.
얘 이 사람이 뭘 싫어하나 궁금해서 물어본 거야.
한 번 더.
엄, 작전 똑같나
음.
놈이다, 이 자식아.
설마? 설마 작전 똑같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똑같을 거야.
좋아.
<laughs> 똑같잖아!
뭐야!
나를. 오케이!
이걸까?
그럼 여길 먹으면 살겠네.
네. 아! <laughs>
아, 아.
난 여길 먹으면 살 거고.
아, 이거 맞나? 벌써 한 대 맞았는데.
잠깐만, 여기 있는데 여기가 아니다.
잘 죽으시고.
아, 오케이, 대학생이다, 대학생.
아니, 잠만! 아니!
이거 위에 아니면
예?
아니다.
아래인데? 무조건 일로 가야겠어.
나도 무조건 일로 가야 돼.
휴, 살았다.
아, 잘한다.
뭔 모양이야 이게?
나는,
<laughs> 한 명은 거미 돼가고 있고 한 명은 잼이 돼가고 있네?
진짜 뭐, 아, 쌤이요?
이모디!
뭐, 아니, 어, 아니, 어떻게 다 피해, 얘? 뭐야?
이거 아니길 길어야 돼.
잘 가시고!
아, 나랑 똑같네. 나 반대편이었네. 아, 아이, 아쉽구만요.
휴! 살았다. 나이스!
아니.
입맛 떨어지게 해야지. 기다려봐, 상자 좀 열고.
맞아. 아,
아, 아, 아.
맞아, 여기.
어, 니마, 나 맛있어 보이는 거 얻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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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잠만, 잠만, 잠만. 아.
니마, 니마, 니마.
나도 뭐 할까?
나 개 맛있는 거 같은 거 보임. 말차 아이스크림이래.
어.
어, 잠깐만.
잠만. 얘다.
아, 모르겠다.
빨리 앉아, 이 사람아.
나이스.
안 돼!
말차 아이스크림.
재밌겠다. 어, 맛있겠다.
일로와, 일로와.
<laughs> 아씨. 아니, 이거 맞아?
뭐,
내가 봤을 땐 여기를
아니.
뭐, 뭐,
먹을, 엄,
아니, 너무 자, 아, 이건 좀 너무 잘하는데, 잠깐.
어, 아닌데?
이게 맞나?
엄,
연다?
됐어.
가운데를 뚫어. 가운데, 일단 가운데.
살았다.
이걸 먹기 싫다.
N자가 돼갔네요.
오케이.
소문자 N이 됐네, 소문자 N.
오케이.
뭐야, 이거는.
여기.
뭔 알파벳이야, 이건.
야르?
아! 이거 여기에 계속 가네?
야를 하는데? 우.
여기에 계속 가네?
말 안 하는 게 심리전이야, 이 자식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뭔 모양이야, 이게.
위쪽은 아니다, 위쪽은 아니다.
이게 뭔 모양이야.
근데 이거 거의 꽃갈이 게임인데?
위쪽은 아니다. 위쪽은 아니다.
여기다.
문제는 어디일까?
엄.
여기다.
<laughs> 이제 이분의 일이다.
차는 보,
나이스!
오케이.
어, 아, 뭔지 알겠다, 뭔지 알겠다, 뭔지 알겠다.
이제 나 이거 먹으면 뒤짐.
오케이.
어?
음,
아니, 어떻게 다 피하는 거야, 이거?
문제는 저걸 뭐 뒤져.
이제 이걸 먹으면 난 뒤짐.
이걸 먹으면 나 죽어.
아니, 이걸 먹으면 나 진짜로 뒤져.
오케이. 아니, 예? 아니, 어떻게 다 피하는 거야?
이거 먹으면 나 진짜 뒤져.
이거 먹으면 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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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오, 살았다.
아, 잠깐만, 뭘까?
아니, 어떻게, 어떻게 다 피하는 거지?
따따따따따. 잘 가세요.
아, 기억자였어.
이겼다.
아!
레알 오합지졸이다, 오합지졸.
아, 근데 이거 안 당해서 내가 이기는.
오합지졸.
아니, 세계 누나.
아니, 어떻게 다
아.